어젯밤 정말 뜨거웠지. 잘 잤지? 집에 잘 갔고? 어젯밤 잊지 못할 거야.
구독! 개조.
What's up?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오늘 요리는 뭘까요? 비 피카츄?
자, 오늘 먹어볼 요리는 멕시카나의 김치킨이라는 걸 제가 가져왔습니다. 김치킨이 뭐냐면 김치랑 치킨을 조합해서 만든 치킨이래요. 신메뉴인데 어, 요즘 이거 유튜버 분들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인싸가 되기 위해서 김치킨을 한번 시켜보았습니다. 요즘 인싸 되려고 노력 많이 하죠? 제가 이미 인싸라고요? 뭐야? 종갓집 볶음김치, 치킨무 아이콘이네요. 사랑을 했다. 자, 열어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메이징. 뭐야 근데 이게? 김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혹시 드셔보신 분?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먹는 건가? 먹어보면 알겠죠. 자, 치킨무 이거 좀 마셔. 어, 어. 그냥 먹어볼게요. 일단은. 잘 먹었습니다. 이거 그냥 그냥 먹으면 그냥 치킨이에요. 양념치킨 맛인데 이걸 같이 넣어서 먹어야 되나 보네. 이렇게 넣는 거 맞나? 이게 내가 보니까 종갓집이랑 멕시카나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 같거든요? 그럼 먹어볼게요. 김치 먹고 치킨 먹고. 음, 맛있는데요? 김치랑 치킨이 조합이 좋네. 이거 김치랑 치킨을 이렇게 싸가지고 그 김치가 약간 그 치킨의 끝맛을 잡아준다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죠? 약간 그 치킨의 그 느끼함? 모르겠어. 이거는 약간 김치 그 돈가스 먹는 것 같아. 일단 기본 양념이 맛있어요. 근데 김치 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은근히 조합이 잘 맞네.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떡인가?
뭐야 이거? 맛이 이상해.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건. 튀김이야? 주먹밥? 주먹밥 튀김이야. 이게 주먹밥 튀김이래요. 약간 맛이 어, 맛이 약간 김말이 맛이 나요. 김이 덜 들어간 김말이 느낌이에요. 맛이 이상해. 어. 어, 재혁이 형한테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저 방송 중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네, 그러니까 카톡으로 얘기해요. 지금 방송 중에서 이거 다 나가니까. 어, 방송 중 전화 주지 마. 진짜 짜증나게. 음. 나 맥시카나 치킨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닌가? 애기 때 먹어봤나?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은데 양념 맛있다. 뭔가 잃어버렸던 맛을 찾은 것 같아. 아, 트림 좀 잘하지? 응? 준호 형 왔네? 준호 형 안녕? 어제 즐거웠어, 준호 형. 어젯밤 정말 뜨거웠지? 잘 잤지? 집에 잘 갔고? 어젯밤 잊지 못할 거야.
I'm gay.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김치킨이라고 해갖고 치킨 하나하나에 김치가 이렇게 이파리 그게 이렇게 돌돌 말려서 오는 건 줄 알았거든? 좀 실망했어. 아! 실망이야. 근데 맛은 있어요. 왜냐면 맥시카나 치킨 자체가 맛있거든. 그리고 종갓집 김치도 그냥 따로 먹어도 맛있잖아. 이 두 개를 그냥 어거지로 콜라보레이션을 시킨 건지 아니면 무슨 회식 자리에서 술 한잔 하면서 뭐야 이 종갓집 김치하고 한번 콜라보레이션 한번 해볼까? 이래서 지금 콜라보레이션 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실 거면 좀 치킨에 딱 김치가 딱 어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플레이팅이 딱 제대로 돼가지고 딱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뭐야 이게? 이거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이게 종갓집 김치 볶은 김치에다가 그 치킨 맥시카나 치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거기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아, 여러분들 김치치킨 맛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갓집 김치를 편의점에서 사다가 치킨이랑 같이 먹어보세요. 아니, 집에 김치가 있다. 그럼 김치에 싸 드셔보세요. 근데 이거 만드신 분한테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아, 괜히 시켰어 괜히 시켰어 정도는 아니에요. 한 번쯤은 시켜서 먹어봐도 될 맛이야. 맛은 있으니까. 마블에게 와사비 뿌려서 먹여주세요. 넣어 드세요 그냥 넣어. 왜 애를 자꾸 괴롭힐래? 내 직원한테 네가 돈 주는 것도 아니면서. 에? 치킨 뭐? 치킨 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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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곧 있으면 나도 이 먹방으로 유명해지면 댓글에 그런 댓글 달리겠지. 쩝쩝거리지 좀 마세요. 아, 나 이 쩝쩝거려서 보기 싫더라. 이런 댓글 달리겠지? 더 그럼 더 얄밉게 해야지.
음. 이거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을래. 왜냐고? 배부르니까. 안에 용을 키운다고요? 어. 자, 여러분들, 이 김치킨이란 거 말이죠. 별 다섯 개 중 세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두 개 반이요. 맛으로 평점을 내리는 게 아니라 뭔가 되게 기대한 거보단 식상했어요. 절 설레게 하지 못했어요, 이 친구는. 사실 나는 닭다리에 진짜 김치가 이렇게 돌돌 말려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시켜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경험하는 걸 굳이 말리지 않겠습니다. 왜냐? 맛은 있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오로지 너 너 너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나난 난 이만큼 달렸잖아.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m fully satisfied.